할렐루야. 사월 육일 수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지 마라. 말라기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 말씀하신다. 나의 백성들아, 나에게로 돌아오라. 나에게로 돌아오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했을 때 바로 십일조다. 헌물이다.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십일조와 헌물이라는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말라기 시대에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대체 어떠한 삶을 살았길래 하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셨겠습니까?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살렘 왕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림으로 가문을 더욱 굳건히 할 수 있었습니다. 왕에게 더더욱 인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세 시대 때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에게 십일조를 명령하셨습니다. 레위 지파 아론에게 십일조를 드리도록 하라. 그리고 레위 지파는 그 십일조를 가지고 하나님의 제단을 운영하라. 하나님의 장막을 돌보도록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제사를 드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라. 그것이 바로 세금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십일조와 헌물을 통해서 더더욱 굳건해졌습니다. 각 나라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가 발전을 하고 나라가 굳건해지려면 국민들의 세금이 필요합니다.
이 땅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 먹고 사는 사람들, 대한민국 국민뿐만 아니라 외국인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세금을 내어야 합니다. 세금을 내지 않고서는 이 땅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금을 내지 않으면 바로 도둑이 되는 것입니다. 법에 저촉이 되고 벌금을 물어야 되고 어떤 이는 감옥까지 가야 합니다. 내가 수고하고 애써서 먹고 사는데 왜 세금을 내어야 되나? 나는 세금 내기 싫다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나라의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헌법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민족은 그렇게 세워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번창할 수 있었습니다. 마음이 가는 곳에 반드시 물질이 가는 것입니다. 물질이 가는 곳에 마음이 간, 간다는 것입니다. 십일조 쉬운 것 같은데 어렵습니다. 여러분의 십일조는 어떻게 됩니까? 가난한 자의 십일조, 부자의 십일조 금액이 어떻습니까? 사람이 보기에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십일조가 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몇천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평범한 사람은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자는 아마 천만 원이 넘어갈 것입니다. 부자가 십일조를 합니다. 십일조가 천만 원인데 오백만 원을 냈습니다. 그러면 십일조는 아닙니다. 그러나 일반 사람이 보기에는 십에 십조, 십에 십조가 아니라 빚을 내어서 십에 이십조, 삼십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자에게는 십의 일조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는 십일조가 아무리 작다 할지라도 바로 십일조라는 것입니다. 십일조. 그리고 부자가 돈 많은 사람이 십일조를 합니다. 아, 하기 싫은데 조금이라도 합니다. 오십만 원을 합니다. 백만 원을 합니다. 원래 십일조는 천만 원인데 누구에게는 십에 십조가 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가 십의 일조를 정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부자하고는 금액을 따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금액을 따지지만 하나님은 금액을 따지지 아니하고 그 사람에게 그대로 평균적으로 말씀을 적용시킵니다. 가난한 자가 한 렙돈을 헌금했습니다. 지금의 돈으로 일 원, 십 원 정도 됩니다. 근데 부자보다 더 큰 금액을 헌금했다 하셨습니다. 왜? 가난한 자에게는 전 재산이니까 십의 일조가 아니라 십의 십조라는 것입니다. 부자에게는 십의 일조지만 가난한 자에게는 십의 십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자신의 입장에서 자신을 기준해서 십의 일조가 되는 것입니다. 부자가 헌금을 합니다. 비록 작은 금액이지만 십의 일조는 아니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십의 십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금액을 한다 할지라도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십일조를 못하니 죄송한 마음으로 십의 일조를 못하는 부자가 있다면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죄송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제가 십일조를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이 금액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표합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 금액이 작다고 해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라고 하면 아니 됩니다. 금액은 작지만 이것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하나님, 십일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저는 매달 적자입니다. 적자인데 어떻게 헌금을 합니까? 십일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형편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러한 사람은 부자도 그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합니다. 이렇다 할지라도 세금을 반드시 내어야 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십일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 해야 되는데요? 지금 하지 못하면 다음에 할 수가 없습니다. 흑자가 되면 하겠습니다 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흑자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적자 인생이기 때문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십일조를 정성껏 정성껏 드리게 되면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희한하게 묘하게 달라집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십일조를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하도록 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주겠다. 삶을 통해서 보여주겠다. 곡식 저장 창고에 곡식이 가득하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수요 단상에서 보다 깊고 오묘한 말씀의 떡을 더욱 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또 가를 출발합니다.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물질을 주관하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물질에 시험드는 삶을 살지 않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일조의 개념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십일조를 해야 되며 헌금을 해야 되는지 그 민족은 그렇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아, 역사를 아니 십일조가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하고 오늘도 귀한 삶을 살길 원합니다. 수요 제단 가운데 보다 더 저희들의 들에게 하나님의 진리 생명의 말씀을 교육시켜 주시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